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엽이인형뽑서입니다. 오늘은 저 구독자 수가 드디어 100명을 넘어가지고 급하게 인형을 뽑으러 나왔어요. 네, 여자친구랑 같이 나왔는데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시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5분만 뽑아가지고 인형을 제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택배비는 제가 <laughs> 부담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많은 지원,
참가 부탁드립니다.
네, 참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뽑기방을 한번 돌아보도록 합시다. 네, 첫 번째 뽑기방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뽑기방은 제가 매일 왔던 뽑기방인데 알로라 식스테일이 2마리가 들어가 있고 여기가 힘도 좋아서 일단 여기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랜덤인 것 같아 방금.
힘이?
랜덤이 아니고서 설명이 안 되는 힘이었어. 뒤집기.
오.
식스테일은 도가 텄어요.
밀면 안 돼, 여기서?
밀면 끝이죠.
안 밀어진다.
무겁네. 끌어당기자.
아, 논다, 논다.
아, 걸렸네.
엉덩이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쉣. 끄아.
지금 벌써 9판 정도를 날렸어요.
15판. 만원에 식스테일 2개 다 뽑아가려고 그랬는데 잘 들어갔어요. 아, 들어.
예?
들어 임마.
대체 뭐가 잘 들어간 거지?
뒤집기! 뒤집혀라! 에이.
목 잡으면 안 돼?
목 잡으면 안 돼. 지금 식스테일은 돌려 뽑아야 돼.
오늘의 한도는 5만 원입니다.
와씨. 첫 판부터 안 풀리네. 안 돼, 소개피 도와줘.
아니, 너가 자꾸 이상한 데 넣는다니까?
좀 더 앞으로 잡자.
아예 꼈네.
오. 아까 올라갔을 때 잘 노렸어야 돼, 아주. 9판 남았고요. 잘 잡았어요. 뒤집기! 그렇지. 모여야 돼. 모여야 돼.
어?
집게가 모여야 돼, 이렇게. 두 마리.
어. 지금 7초 정도 남았어요.
얘까지만 딱 들어가면 좋은데.
어.
어우.
몸통을 잡으면 안 돼?
그러려고. 자,
엥.
목을 땁시다. 목을 얇게. 그렇지. 얇게 땄어요. 아, 아까랑 똑같이 됐어.
지금 현재 5판 남았습니다. 머리를 한 번 더 잡으면 안 돼? 거길 잡아야 돼?
이거 뒤집으려면 최대한 멀리 하는 게 나아. 그리고 인형 뽑기라는 게 보시면 이 끄트머리가 힘이 가장 좋고 가면서 힘이 풀려요. 보시면
오!
뒤집기 안 떨어져요.
위험하다. 떨어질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부터 밀 거거든요. 두 마리.
오.
여긴 힘이 안 좋나 봐. 그치?
이건 꼬리 잡고 끌고 와야 돼. 컷. 에헤이.
포기하죠.
그쵸. 이 친구 뭐 10,000원에 식스테일 두 마리 뽑는 거를 목표로 했으니까 일단 목표는 이뤘으니 들어가. 끝났네요. 뽑아볼까요?
두 마리. 자, 빨리 가방에 넣읍시다.
와, 두 마리. 짠!
넣으세요, 빨리.
10,000원에 두 마리 일단.
내 생각에 이거 지금 거의 지금 반 찼는데? 얘 두 마리로?
이런.
그치?
이씨.
끝!
네, 또 다른 곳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탕구리 조그만 애네. 그 일본의 정품
이상꽃.
이상의 꽃도 있어. 근데 이건 내가 가질 거야. 내 소장용이야. 그래서 10,000원짜리 한번 넣어볼게요. 이 스마일토이는 놓는 위치가 여기 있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 출구통과 출구통이 있으면 요 가운데 딱 넣으면은 이 라인, 그리고 반대편에서 봤을 때 출구통과 출구통 가운데 놨을 때 딱 이 라인, 딱 여기 저 잠만보 머리에서 꼬부기 꼬리,
일단 하시죠.
거기서 놔요. 보여드릴게. 이렇게 해서 잉어킹을 잡으면
응, 안 올라와.
쉣, 이걸 잡혀야 데려오는 거지. 마자용을 빼죠.
근데 마자는 계속 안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어디에 걸리는지 잘 모르겠어. 안 걸렸다. 좋아.
오.
자, 보시면 이제
저 어깨 좀 치워주실래요?
네, 옆으로 셀 것 같은데.
잡아봐.
잡혀라, 잡혀라. 아, 다 나옹이 꼬리 걸렸어. 아,
왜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니, 잠만보 거기서 놓거든요.
아, 안 돼?
나옹이 다리가 자꾸 걸려서.
오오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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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님, 제발요. 아, 들었어요? 들었으면 잠만보 머리에서 놉니다.
안 나, 안 나, 안 나. 랜덤임.
이건 랜덤 걸렸네. 에이씨, 보여드려야 되는데. 탕구리.
탕구리 일본 정품 아닌가요?
예, 지금 저 택은 일본 정품택인데,
애가 정품인지는 모르겠어?
요즘 택을 하도 붙이는 사람들이, 예, 많아서.
잘 제작해서.
빠져라.
아, 꼈어요.
어디 낀 거죠?
일단 저 동그라미를 옆으로 치면 안 되나요?
얘를?
나올 뱀.
안 쳐지나?
얘는 잘 잡히질 않아.
아, 좀 치워야 될 것 같아.
그래.
제가 누르고 있어요, 애들을.
동그래, 동그래.
나와라. 아.
이런. 자, 17판 남았고요.
회오리를 해봐.
여기 끼려고. 여기 보면은 나올뱀이 여기 그 날개에 보시면 들어가라.
아, 다리에?
아이. 아이. 오!
오! 꺼냈어, 꺼냈어.
꺼냈다. 아싸, 이상의 꽃이다, 얘. 이상의 꽃.
그래, 꽃이라고 말했잖아, 우리가 아까.
나 이상이 풀인 줄 알았어, 솔직히.
어?
어?
이상하게 생겼어.
넌 뭐니?
얼굴 진짜 못생겼음.
너무. 그니까 여기 박히면은 끝장나는데.
일단 택은 포켓몬 센터 정품처럼 돼 있는데 얘가 정말 못생겼어요.
응.
조심, 조심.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자, 잠만보 여기서 놓고.
아, 놓네, 놓네.
자, 머리를.
일단 얘는 잡힐 것 같아요. 그쵸?
예. 오, 제발.
오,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아슬아슬하게 지금 12판 남았습니다. 뭐 하시는 거죠?
끌당이요.
끌당이 온가요?
끌어당기기.
아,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 꽃 잡고 밑으로 내리면 잡히지 않을까요?
그럴까요?
네네. 제 삘은 그렇습니다. 엥? 그렇게 하면 안 잡히지 않을까요? 아, 모르겠어요.
이렇게. 제발 뽑혀라. 난 얘 가지고 싶다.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어떻게 해야 이 친구를 뽑을 수 있을까?
그 꽃 잡고 끌어내리기 하면 안 돼? 끌어내리기 안 돼, 얘는?
잠깐만 해볼게. 안 되네.
아, 아직 그 걸리는 라인이 아니네. 어?
뭐야, 뭐야. 아!
뒤집기 할 사이즈도 아니고.
그러니까. 머리 잡고 끌어당기기. 왜 잡히지도 않아.
걸렸어, 걸렸어.
8판 남았거든요. 아, 얘 데리고 오고 싶은데.
몸통을 한번 잡아보자.
그럴까? 아예 몸통을 잡아서 빼볼까?
잡아봐.
빠져라!
아, 나 내필은 한 번 더 몸통에서 끌어내린 다음에 그건데.
에이.
아, 진짜 정말 짜증나게 하는 이상의 꽃이네요.
나와라, 이 새끼야.
이상해.
오, 나왔다.
나왔는데 얘가 이상해요.
그러게, 여기 가운데가 또 비었어. 그렇게 되면.
지금 그리고 막 걸리는 것 같은데 어디에? 지금 4번 남았어요.
네.
그쵸. 지금 얘가 라인이 좀 끌어올리는 느낌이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요.
마탱이가 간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지금 얘가 끄덕끄덕 혼자서 움직이고 이 라인을 보시면 네, 좀 이상하게 올라오는 경향이 좀 있네요.
탕구리 잘 잡았어요.
얘는 뒤집기 하면 되지 않을까요? 꼬리를 잡고?
맞아요. 근데 노는 위치라 잠만보 머리 좀 최대한 피해서.
봐봐요, 봐봐요. 혼자서 지금 걸려가지고
꽁꽁꽁꽁꽁꽁꽁꽁. 제발 가라. 됐다.
혼자서 놨어요, 지금. 혼자서 넣고 막. 지금 이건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난리 났네.
여기 기계가 좀 이상해가지고. 이 부엉이 뽑을 건가요?
얘는 들리지도 않네요.
네, 얘는 지금 한 번 남았는데, 네.
들리지도 않아요.
10,000원에 3개면 괜찮게 뽑은 거겠죠?
네, 괜찮게 뽑았네요.
근데 얘 잉어킹은 포기하지. 안 될 것 같던데. 지금 보세요. 빠지지도 않고 지금 얘가 이상해요.
얘 여기까지 하죠. 으쌰.
지금 아까 뽑은 알로라 식스테일 2마리랑 맞아요.
맞아요. 탕구리.
네, 탕구리.
이거 봐.
네, 여기 일본판 정품 다시 뒤집어 주실래요?
이거 포켓몬 센터.
네, 잠시만요. 잘 안 보인다고. 네, 여기 포켓몬 센터라고 적어져 있고 2017년이에요. 근데 제 생각에 2017년이면 짭인 것 같아요.
탕구리 귀엽다. 이거 하고 신기한 이상의 꽃.
못생긴 이상의 꽃.
얘도 택이 있긴 한데 넌 누구니? 누구니? 이름이 뭐니? 못생겼다 진짜. 일단
지금 한 3분의 2 정도 찼죠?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걸로 넘어가죠. 네, 또 다른 뽑기샵에 왔습니다.
예. 같은데 아닙니다.
네, 여기는 플레이 크레인.
기계가 똑같은데. 플러스 크레인.
플러스 크레인. 아, 난 멍청인가?
안 꺼내질 것 같아요. 얘가 힘이 너무 안 좋아서.
잘 들어갔어요. 꺼냈다.
오오.
꺼냈는데 세 판 남아서요.
근데 여기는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초파 하나만 데려가죠.
너무 힘이 안 좋아서 제 생각에 여기서 할 돈에 다른 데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저도 100번 공감합니다. 초판 뒤집기가 좋아요, 참.
이제 머리 잡고 뒤집으면 되나요?
아니요, 밀어요. 뮤직크레인은 미는 힘이 좋아서 어디 뭐
여긴 아닌 것 같네요. 뭐 하시는 거죠?
하나 자꾸 끌고 오려고요.
안 잡힐 것 같은데요? 그쵸. 안 잡히죠.
어우, 막 뺑뺑 도네.
안 잡힐 것 같았다니까요.
가만히 놔둘게요.
이제 안 남은 건가요?
이러면 나와요.
오!
이렇게 뽑는 겁니다, 여러분.
오!
자, 냐오불 머리 잡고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아, 걸렸어요. 수염에.
잡혔어요, 우리. 껴있네요.
지금 껴있습니다. 지금. 아, 5,000원에 초파 하나라니.
이럴 수가.
이거는 밉보는 장사죠.
네, 이거는 너무 슬픈데요. 네, 지금까지 구독자 100명 이벤트 인형 뽑기를 하러 나왔던
인형 뽑서, 엽이 인형 뽑서였습니다.
여비 인형 뽑서였습니다. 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광고 시청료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간 안 뽑히는 인형 뽑기 샵입니다. 25,000원 넣고 한 마리도 못 뽑았어요. 원래 이렇게까지 못 뽑는 친구가 아닌데.
이건 너무 현자 타임이었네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엽이인형뽑서입니다. 네, 오늘은 구독자 수가 100명이 넘은 날입니다. 우! 빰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 네, 그래서 오케이. 자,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저의 영상을 구독해주신 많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상품들을 준비해봤어요. 이 5개의 인형을 5명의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시청 방법 첫 번째, 좋아요랑 구독하기 누르기.
두 번째, 메일로 이름, 나이, 아니 나이 말고 이름, 연락처, 주소, 하고 싶은 말 적기. 그래서 모든 메일을 읽어본 후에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연락 후에 택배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갖고 싶어 하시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0명하고 500명 될 때도 또 이벤트 할 거니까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
여기까지.